이 새벽에도 주님 전에 나와 주님을 예배하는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 찬송하겠습니다. 찬송가 삼백오십일 장 찬양하겠습니다. 찬송 삼백오십일 장 믿는 사람들은 주의 군사니 찬양함으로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삼백오십일 장입니다. 믿는 사람들은 주의 군사니 앞서가신 주를 따라갑시다. 우리 대장 예수 길을 들고서 접전하는 곳에 가신 것 보라. 믿는 사람들은 주의 군사니 앞서가신 주를 따라갑시다. 원수 마귀 모두 쫓겨가기는 예수 이름 듣고 겁이 남이라. 우리 찬송 듣고 지옥 떨리니 형제들아 주를 찬송합시다. 믿는 사람들은 주의 군사니 앞서가신 주를 따라갑시다. 세상 나라들은 멸망당하나 예수 교회 영영 왕성하리라. 마귀 권세 감히 해치 못함은 주가 모든 교회 지키심이라.
믿는 사람들은 주의 군사니 앞서가신 주를 따라갑시다. 백성들아 와서 함께 모여서 우리 모두 함께 개가 부르세. 영원토록 영광 권세 찬송을 우리 임금 주께 돌려보내세. 믿는 사람들은 주의 군사니 앞서가신 주를 따라갑시다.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이사야 사십오 장 일 절부터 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이사야 사십오 장 일 절부터 삼 절까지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그의 기름 부음을 받은 고레스에게 이같이 말씀하시되 내가 그의 오른손을 붙들고 그 앞에 열국을 항복하게 하며 내가 왕들의 허리를 풀어 그 앞에 문들을 열고 성문들이 닫히지 못하게 하리라. 내가 너보다 앞서가서 험한 곳을 평탄하게 하며 놋문을 쳐서 부수며 쇠빗장을 꺾고 네게 흑암 중에 보화와 은밀한 곳에 숨은 재물을 주어 내 이름을 부르는 자가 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인 줄을 네가 알게 하리라. 아멘. 이 말씀 하나님 말씀입니다. 오늘도 주님의 은총 아래 참 평강을 누리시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경로대학 가을 소풍이 있습니다. 경로대 학생들은 열 시까지 모여주시기를 바랍니다. 이 고대 중근동 그 역사 무대에 고레스라고 하는 왕이 등장함으로써, 바사의 왕 고레스가 등장함으로써 대제국으로 불리웠던 바벨론이 함락이 됩니다. 그 중고등학교 시절에 세계사를 배울 때도 바벨론 제국 그러면 정말 그 어마어마한 제국이었거든요. 우리가 성경에서도 계속 지금 바벨론에 대해서 보고 있지만 바벨론 제국은 절대로 멸망하지 않을 것처럼 보였던 그러한 그 제국이었어요. 그런데 이 고레스, 바사의 왕 고레스, 바사는 이제 페르시아입니다. 이 바사의 왕 고레스가 등장함으로써 그 영원할 것 같았던 바벨론은 그냥 흔적 없이 사라지게 됩니다. 바벨론이 사라지게, 바벨론이 멸망한다는 것이 주는 의미가 뭐예요? 바벨론이 멸망하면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갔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고국으로 돌아올 수 있게 되었다는 겁니다. 고국으로 돌아온다는 것이 의미하는 것은 해방이죠. 마치 출애굽, 애굽에서 탈출하여서 가나안 땅을 향해 나아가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이제 바벨론을 탈출하여서 하나님의 역사 가운데에 하나님이 고레스를 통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해방시켜 주셔서 자기들 땅으로 돌아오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 모든 일들이, 이 모든 역사가 우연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과 계획 가운데에 이루어지고 있다는 사실을 오늘 본문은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바벨론 압제에서 이스라엘을 해방시키실 하나님의 도구로 바사의 왕 고레스가 선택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이 고레스를 통해서 당신의 백성들을 구원하시기로 작정하시고 이제 실행하십니다. 선지자를 통해 이야기하시는데 여호와께서 그의 기름 부음을 받은 고레스에게 이같이 말씀하시되 그랬어요. 하나님은 이 고레스를 향해서 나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기름 부음을 받은 자가 뭐죠? 메시아예요. 메시아. 그렇다고 해서 이 고레스가 이스라엘의 제사장이나 왕처럼 실제적으로 기름 부음을 받았느냐, 이제 그런 뜻은 아닙니다. 뭐 어떤 사람들은 이 고레스가 회심을 해서 개종을 하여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되었다, 뭐 이렇게 말하는 좀 이렇게 너무 많이 나간 사람들도 있는데 그렇지는 않고요. 왜 그렇지 않다고 보냐면 이 역사 문헌에 보면 고레스가 이 나라들을 다 정복하고 난 다음에 자기가 섬기는 그 마르둑 신에게 그 영광을 돌리는 그러한 그 내용이 있는 걸로 봐서 고레스가 정말 개종을 해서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이 되었다, 이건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본문에서 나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 이제 그의 기름 부음을 받, 하나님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라고 하는 뜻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특별히 선택한 사람, 이런 뜻으로 읽으면 됩니다. 또 한편으로 보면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할 자, 그러니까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스라엘이 구원받게 되잖아요. 모든 인류가 구원받게 되는데 그것을 상징적으로 의미하는 그 메시아의 그림자, 예수 그리스도의 그림자로서의 이 고레스를 표현하고 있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관심의 초점은 어쨌든 고레스가 아니라 고레스를 택하셔서 당신의 백성들을 구원하시는 여호와 하나님께 있습니다. 고레스가 바벨론 정복에 성공하고 또 이스라엘을 해방시킨 것은 그가 위대하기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를 통해서 역사하셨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오른손을 붙잡아 주셨기 때문입니다. 고레스는 다만 하나님 손에 붙들린 하나님의 도구일 뿐인 것이죠.
일 절 하반절에 보면 내가 그의 오른손을 붙들고 그 앞에 열국을 항복하게 하며 내가 왕들의 허리를 풀어 그 앞에 문들을 열고 성문들이 닫히지 못하게 하리라. 이 무슨 뜻입니까? 고레스가 나라들을 정복할 때에, 바벨론을 정복할 때에 아무런 장애가 없이 이제 왕들의 허리를 풀어 그 앞에 문들을 열고 성문들이 닫히지 않는다는 것은 그냥 무혈 입성하는 겁니다. 고레스가 바벨론을 칠 때에 별 문제 없이 그냥 칠 수 있게 한다는 거예요. 누가 그렇게 한다는 겁니까? 하나님이 그렇게 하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고레스라고 하는 이 왕이 그 강력했던 바벨론을 물리칠 수 있었던 것은, 그 물리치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해방시킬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께서 그의 오른손을 붙들어 줬다는 거예요. 이 오른손이 이제 상징하는, 성경에서 오른손 그러면 그 강력한 힘을 이야기하는 거거든요. 하나님께서 그를 강력하게 붙들어 주셔서 무혈 입성하게 해주시겠다는 그런 그 약속의 말씀입니다. 뿐만 아니라 이 절 삼 절 말씀 봐도 내가 너보다 앞서가서 험한 곳을 평탄하게 하며 놋문을 쳐서 부수며 쇠빗장을 꺾고, 이게 다 고레스가 정복하는 나라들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고레스보다 앞서가서 이 모든 일들을 평탄케 하신다는 겁니다. 삼 절에도 보면 네게 흑암 중에 보화와 은밀한 곳에 숨은 재물을 주어 내 이름을 부르는 자가 나 여호와 이스라엘 하나님인 줄을 네가 알게 하리라. 그만큼 이 고레스가 세상을 호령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이 모든 일들을 행하시는 거다. 고레스를 바라보는 자는 곧 나 여호와 하나님을 바라보게 될 거다. 그 이름을 부르게 될 거다. 이런 그 뜻입니다. 나 여호와 내가, 이런 표현들을 통해서 이 모든 일들을 행하시는 주체가 바로 고레스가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이신 것을 하나님은 분명하게 하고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붙드시면 이방 나라의 왕도 쓰임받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그 길을 평탄하게 하신다 그랬어요. 성문들이 닫히지 않게 하신다 그랬습니다. 이 모든 일들을 형통하게 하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이방 나라의 왕을 들어서 그렇게 역사하시는데 하물며 하물며 우리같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거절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지 않고 어, 말씀대로 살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게 야단을 맞은 거지만, 우리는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 삶을 살아가고자 이 새벽에도 나와서 기도하고 찬양하고 말씀 듣는 거잖아요. 그러니 여러분의 삶을 하나님께서 인도하실 것은 너무도 분명하다는 거예요.
여러분이 그 걸어가는 그 길을 하나님이 평탄하게 하실 겁니다. 여러분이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그 모든 은혜로운 길들을 가는 데에 제약이 되고 장애가 되는 모든 것들을 하나님이 제거해 주실 겁니다. 그 믿음으로 그 믿음으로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보다 앞서가지 말고, 하나님께서 내가 앞서갈 테니라고 말씀하셨으니, 우리 지난 금요일에도 찬양했지만 주님보다 앞서지 않고 주님이 앞서가시고 나는 그 뒤를 그저 따라만 가면, 여러분 이 풀숲 같은 데 갈 때도 맨 앞에 가는 사람이 다 이렇게 제거하고 가면 그 뒤에 가는 사람은 아무런 힘도 쓸 필요가 없이 그냥 너무나 편하게 그 길을 걸어갈 수 있는 것처럼, 하나님이 앞서가시면 우리는 아무런 문제 없이 어려움 없이 이 삶을 살아가게 될 줄 믿습니다. 그 믿음으로, 그 믿음으로 오늘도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앞서가셔서 그 모든 장애들을 제거하시고 물리쳐 주시고 우리가 걸어가는 그 길을 평탄케 해주시는 그 하나님이신 것을 우리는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그러니 우리는 나의 하나님, 나를, 나를 지으시고 천지만물을 다스리시는 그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삶을 주관하시고 역사하실 것을 기대하며 오늘도 우리는 나아갑니다. 믿음으로 주님을 바라봅니다. 주님 안에 거하기를 원합니다. 우리를 다스려 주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형통의 은혜로 채워 주옵소서. 바라기는 우리 많은 환우들과 함께하여 주옵시고, 그들이 오늘 이 하루도 살아가면서 하나님께서 회복시켜 주시는 그 은혜 가운데에 기쁨과 감사가 넘치는 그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경로대학 가을 소풍이 있습니다. 하나님 오고 가는 그 모든 여정 가운데 함께 하시고 참여하는 모든 이들이 비록 그들이 주님을 믿는 이들 있고 그렇지 않은 분들도 있지만 그 모든 자리 가운데에 하나님 홀로 영광 받아주시고 우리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그들이 깨닫게 되는 복된 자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